안녕하세요 여러분, 계백장군 인사드립니다. 예, 요즘 아주 그 핫한 뉴스 있죠? 그 중국 우한시에서 발생했다는 뭐 우한 폐렴? 예, 그게 뭐 바이러스인지 폐렴인지 뭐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지금 예, 그 심각한 게 심각한 거죠. 예, 그래서 이번에 예, 역시 또 이 삶은 소대가리 정권에서 예, 그 우리 교민들을, 우한시에 살고 있는 교민들을 입국시켜서 에, 전부 우리 충청도로 보내지 않았습니까? 사실 저도 뼛속 깊이, 깊숙이 충청도 사람이에요. 충남 예산군 봉산면 사성리, 예, 이십오 번지, 제 원적이자 본적입니다. 뼛속 깊숙이 충청도 사람인데 왜 하필이면 내 고향 충청도로 에, 이 교포들을 보냈는지. 그럼 교포들을 보-, 그냥 방치하자는 거냐? 절대 그런 말이 아닙니다. 이게 이제 오해가 되는 거예요, 잘못하면은. 자, 아산으로 옮겼는데 뭘 잘못했느냐? 이 삶은 소대가리가 아산 주민들과 사전 협의나 의견 수렴 과정을 거쳤냐는 거예요. 전혀 없었잖아요. 그냥 우리가 보낼 테니까 니네는 받아, 이런 식이잖아요. 더더군다나 무슨 황금 덩어리를 보내는 것도 아니고, 예, 지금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는 그게 지금 번지고 있죠. 점점 뭐 확진 환자가 소수지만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리고 서울 시내를 왕복하고 있는 그 저 중국인들, 그 중에 또, 에, 보균자라고 할까요? 잘 뭐 의학용어라 모르겠지만 그런 사람들로 인해서 어떻게 보급 더 확, 확산될지도 모르는 이런 상황에서 이런 아무런 협의도 없이 한 지역으로 보내는 거는 그건 대단히 잘못된다는 거죠. 그 사람들 의견 수렴을 하지 않고, 이거는 한마디로 뭐예요? 세상말로 흔해 빠진 말로 충청도 멍청도 취급하는 거 아니에요? 그 핫바지 취급하고, 전라도로 보낼래니 자기들의 표밭이잖아요. 거기가 표밭이라 두렵고, 경상도로 보낼래니 저항이 엄청 셀 테고, 좀 그 아주 좀, 좀 이렇게 진취, 뭐 충청도 사람이 진취적인 건 아니지만은 그 아주 그런, 그런 면이 좀 있죠, 충-, 경상도가. 그러니까 이제 만만한 게 홍어, 홍어 뭐라 그러죠? 홍어 뭐, 홍, 홍어 지읒이요? 이게 지금 충청도예요. 보내놓고 니네가 어떨 거, 어떻게 할 거냐? 지금 이런 거 아닙니까? 심지어 예, 이 저 제이티비씨 이거 있잖아요. 이 좌빨 방송. 여기 보도 보면은 보면서 내가, 예, 참 기가 막혔던 게, 그 문자만 뭐 아산에서 편히 쉬다 가십시오 하는 그런 문자를 보여주면서 에, 이렇게 에, 다수의 이런 다수의 그 찬성하는 사람도 있다. 다수가 이렇게 아산으로 오는 걸 환영까지 하는 이런 식으로 보도하더라고요. 뭘 다수의 딱 두 여자예요. 저, 저기 에스엔에스 사진 보시면 알잖아요. 딱 정신 나간 여자 둘이서, 이거 아마 이거 저 뒷조사해 보면 이거 분명히 더불어공산당 어쪽 그쪽 사람일 거예요. 아마 뭐 당원이라든지. 그래서 먼저 이제 뭐 이게 문제가 되기 시작하니까 뭐 도지사도 나서고 하는데 뭐, 에, 자기도 격리소에 자기 가족과 함께 들어갈 용의가 있다. 그럼 이제 진짜 들어가나 지켜봅시다. 진짜 가족과 함께 들어가는지. 예. 거기다가 더 웃기는 거는, 예, 이런 일이 생겼을 적에, 예, 대처를 정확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하나는 이게 이제, 이제 진짜 웃기는 얘기예요. 이게. 예, 제가 좀, 어, 잠깐 좀 말이 두서가 없어져서 죄송합니다. 이 지금 전라도 광주시장 이 인간 지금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지금 광주가 중국 우한시와 뭐 우호도시 지금 십 년째, 그리고 이번에 십 주년 행사까지 했다 그래요. 이렇게 자매결연까지 매시, 맺은 도시에서 불행이 우한도시, 중국, 저, 중국 우한시에서 우한이 발생하지 않았습니까? 그럼 자매 도시인 광주시장이 제일 먼저 나서야 되는 게, 이거는 어떤 인간적으로 보나 어떤 그, 어, 결연을 맺은 그 책임감이랄까요? 그걸 보나 우선 광주가 나섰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광주시장과 전라도 광주 깽깽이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우한이면은 광주시장이 문빨한테 전화를 했어야 돼요. 이게 아산으로 보내는 게 웬 말입니까? 문빨 각하, 삶은 대가리, 문, 소대가리 문빨 각하. 우리 광주가 중국의 우한시와, 어? 우호도시를 체결한 지가 십 년째요. 이렇게 이번에 십 주년 행사까지 한 마당에 아산이 웬 말입니까? 우리 광주로 보내주셔야죠. 하고 지가 대통령한테 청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랬을 적에 중국 우한시에서도 야, 역시 우리가 광주시와 자매결연을 맺기를 잘했다 이렇게 생각하고, 만에 하나 그런 일은 없어야겠지만 광주에서도 또 무슨 일이 발생했을 때 또 우한시가 도와줄 거 아닙니까? 서로 주고받고. 예. 그러면 지금이라도 당장 광주시장 당신이 생각이 있고 양심이 있는 인간이라면 청와대에 건의하란 말이야. 그래서 아산에 있는 우리 교포들을 광주시로 모셔다가 잘, 에, 그 간호를 하고 모든 사람이 다 이제 클리어해질 때까지, 안전해질 때까지, 이것이 광주와 광주 시민들의 역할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전라도 광주 시장 내지는 광주 시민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주댕이가 있으면 한번 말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런 그 아주 우호적이, 우호적이라면서요. 그리고 중국을 전라도 사람이 좋아하지 충청도 사람이 좋아합니까? 절대 아닙니다. 그러면 전라도 사람 중에서 그럴 거예요. 우리가 충청도 저기 전라 저 중국을 왜 좋아하느냐? 증거를 좀 당신들이 더, 더불어공산당하고 운, 운명 공동체 아니야. 선거만 하면 구십 퍼센트 지지율 나오는. 그럼 당신들이 운명 공동체인 더불어공산당과 운명 공동체면서 그러면은 지금 더불어공산당과 저 삶은 소대가리 문빨이 중국한테 얼마, 거의 중국을 시진핑, 문빨이 시진핑을 거의 옛날 명나라 황제 모시듯이 하고 있지, 있지 않느냐. 당신들도 생각이 있으면은 그, 저, 그 정도는 알 거 아닙니까? 생각이 있을 텐데. 그러면은, 예? 문빨이 그렇게까지 충성하고 있는 중국에, 그럼 당신들이 구-, 표로만 구십 퍼센트 몰아줄 게 아니고 이럴 때 행동으로도 아산이 웬 말이고 진천이 웬 말이냐. 광주로 와야 된다. 그럼 전주 사람들 분기탱천에서 일어나야죠. 뭐 광주만, 어? 광주만 전라도냐? 우리도 전라도다. 전주로도 보내라. 당신들 왜 이렇게 주장 안 하는 거야? 전라도 깽깽이들. 어? 한번 답변해 보란 말이야. 그리고 뭐? 이번, 에, 더불어공산당 정권에서 내세운 게 뭐야? 그리고 저 문빨 소대가리 정권에서 사람이 먼저라면서, 사람이 먼저인데 왜 중국인이 먼저냐고, 한국인이 먼저가 아니고 문빨이 도대체 어느 나라 대통령이라는 거야? 사람이 먼저면 중국인이 먼저가 아니고 한국인을 먼저로 해야 될 거 아니냐는 거야. 거기다 무슨 뭐 마스크는 왜 보내? 대한민국에도 지금 마스크가 부족하다는데. 그리고 돈은 또 왜 보내? 예? 돈은 왜 보내냐고. 저 돈이 지금 중국이 외환보유고가 대한민국보다 훨씬 많은 나라에다가 오백만 불은 왜 보내느냐고요. 이런 미친 새끼 아니야 이게. 그리고 그걸 또 구십 퍼센트의 지지율로 지지해주는 사람들이 바로 당신들 전라도 깽깽이들이 아니냐고. 내 말이 틀렸으면 댓글로 욕을 하든, 당신들 전라도 깽깽이 중에서도 에, 여-, 영상을 올리는 유튜버가 있다면, 좌파, 좌빨 유튜버가 있다면 내 말에 대해서 반박을 해보란 말이야. 절대로 전라도가 충청도를 좋아하지, 아니 전라도가 추-, 죄송합니다. 전라도가 중국을 좋아하지 충청도 사람이 중국 좋아하지 않아. 알았어? 그리고 이번에 우리 충청도민 여러분, 자한당 후보자들 한번 확실하게 한번 사 일오 총선에서 밀어줍시다. 이 대전, 지금 현재 제가 보니까 대전 충남 지역에 열아홉, 총 열아홉 개 의석이 있는데 현재 민주당 열한 석, 자유한국당 여덟, 여덟 석이랍니다. 이렇게까지 지난번 이십 대 총선에서 충청도가 한번 밀어줬는데 그들에게 돌아온 게 뭐예요? 충청도민 여러분. 저도 충청민으로서, 같은 충청인으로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세균으로 보답하잖아요. 아니, 은혜를 왼수로 갚는다는 말 있죠. 너희 더불어공산당 한번 잘해보라고, 한번 믿어볼 테니까 잘해보라고 열한 석이라는 더 다수의 의석까지 줘가면서 충청인이 물어줬, 물, 밀어줬더니 겨우 돌아오는 게 뭡니까? 우한 폐렴 같은 세균이나 보내주잖아요, 우리 충청도로. 이거 또 찍으실 겁니까, 충청도 여러분, 우리 도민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저의 고향이자 사랑하는 우리 도민 여러분, 미워도 다시 한번 출마, 저기 자한당 한번 확실하게 밀어줍시다. 이번에 옛날에 김종길 총재의 그 신민주공화당 시절에 우리가 단결해서 그들이 잘했든 못했든 우리도 협심을 해서 한번 모였던 적이 있지 않습니까? 전라도 깽깽이들이야 영원히 모이는 사람들이지만은 이번에 한번은 이렇게 은혜를 원수로 갚는 이런 더불어공산당의 표를 한 표도 줘서는 안 되고 다시, 다시는 충청도를 핫바지요 멍청도로 보는 일은 꿈도 못, 꾸, 못 꾸게 만들게끔 이번 선거에서 확실하게 자한당을 밀어줍시다. 그리고 자한당도 이런 일을 가지고 좋아만 할 게 아니고 자한당 당신 저 정치인들, 당신 충청도 출신 자한당 정치인들이 얼마나 못했으면 이런 취급을 당하냐고. 충청도가. 당신들도 각성하고 자한당 후보들도 각성하고 이번에 열심히 해서 모두 필승하기를 바라면, 바라, 바라면서 또 한 가지, 충청도 사람들이 밀어준 거에 대해서 이렇게 세균으로 보답하는 이런 짓은 자한당에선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자한당 후보 여러분들께서는 꼭 명심해 주시기를 간곡히 계백장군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저 제 고향이자 사랑하는 우리 충청도민 여러분, 이번에는 이렇게 은혜를 원수로 갚는 정당, 은혜를 세균으로 갚는 정당, 이런 정당에 절대로 표주, 표를 주면 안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력하게 주장하는 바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오해할 것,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지금 교민들 있죠. 우한시에서 온 교민들. 우한시에서 온 교민들이 세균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 중에 혹시라도 단 한 명자, 한 명이라도 확진 환자가 있다면 그분 몸속에 들어있는 세균이 세균을 말한 거지, 그게 또 퍼지면 큰일 나잖아요. 그래서 격리하는 건 당연한 조치지만은 왜 그것이 협의나 사전 상의도 없이 아산이냐, 충남이 아산이냐는 거죠. 다른 도로 가면 큰일 나겠으니까. 강원도 같이 이렇게 어떤 그 시설도 열악하고 또 그렇다고 무슨 뭐 저 한계령 꼭대기에다 모아놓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분들도 먹고 자야 되는데. 그래서 시설이 갖춰진 곳으로 와야 되는 것은 당연하나, 그럼 왜 전라도 광주로 안 가냐는 거예요. 광주는 자매결연 도시인데 자매결연 도시가 제일 먼저 나서야 될 거 아닙니까? 전주 따라 나서고 여수 따라 나서란 말이야.
은혜를 원수로 갚는 더불어공산당, 이번에 확실히 밝혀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번만큼은 자한당을 확실히 밀어서, 예, 이번만, 이번에도 더불어공산당을 충청도 사람들이 밀어준다면요, 지금 세균은 무, 비교도 안 되는 더 무서운 세균이 충청도로 돌아옵니다. 그게 무슨 세균이냐? 바로 공산주의 세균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지금 저 원 플러스 사에서 공공연히 내세우고 있지 않습니까? 자기들이 과반수나 개헌 의석을 확보했을 경우 사회주의 국가로 개헌하겠다고. 이제는 사회주의, 공산주의 세균이 돌아옵니다. 이십일 대를 만약에 더불어공산당이 압승을 하거나 다수를 차지한다면 그걸 막을 수 있는 유일한 정당인 자유한국당으로 우리 충청도민들의 현명한 표가 전부 몰리기를. 그리고 또 일부 보궐선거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천안시, 예를 들어 천안시장 같은 보궐선거고 총선이고 모조리 이번 충청도에서는 자한당으로 표를 몰아서 아주 저 은혜를 원수로 갚고 은혜를 세균으로 갚는 더불어공산당의 이번 사 일오 총선에서 우리 충청인의 본때를 한번 보여줄 것을 여러분한테 강력히 호소드리면서 오늘 영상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계백장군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나가시기 전에 동의하셨다면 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꾹 꽉꽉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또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